안녕하세요. 알파 원입니다.
김 작가입니다. <laughs>
아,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네.
오랜만이죠.
오늘 우리 알파원의 김 작가랑 강철부대 시즌투 칠 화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칠 화 보면서 느낀 게 형 어깨가 잔뜩 올라갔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안 보여?
<laughs>
<laughs> 걸 때도 이렇게 걸어요, 요즘. 이렇게.
아니, 형이 예전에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잖아.
어.
사트가 왜 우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거를 증명한 편이었던 것 같아.
음.
그치? 칠 화가.
내가 그때 사트가 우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때 얘기했지. 간단히 말하자면 멤버가 아닌 멤버가 멤버 구성이 좋다.
멤버.
구멍이 없다.
구멍이 없었지.
어, 구멍이 없었어.
음.
또 서로 소통, 소통이 잘 되는 그런 멤버였고, 같이 생활이나 임무나 다 그때 당시에 같이 했던 사람들이야. 지금도 한 명 빼고 다 현직에 있, 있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좀 느낌이 있더라고.
그런데 저번 편에서 편하게 올라왔으면 사실 더 좋았잖아, 그치? <laughs> 근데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보여주려고? 그래서 이번에 칠 화에서는 데스매치를 하게 되는데 사트랑 칠공칠이랑 sdt 세 개 부대가 데스매치를 하게 됐습니다.
음. 데스매치는 오십 킬로그램 통신 군장을 메고 한 명이, 나머지 세 명은 사십 킬로그램 군장.
그리고 총까지 맸잖아.
총까지 하고, 총 한 보통 삼 점 오 합니다, 여러분. 실제 총이 지금 현재 총은 몇 킬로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미션에서 통신 교란 그거 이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
장비 두 개를 또 메고 산악지역 행군을 하는 거지.
보통 보니까 한 시간 반 이상 하더라고.
어, 내리막길도 있고 오르막길도 있고.
이거는 무슨 솔직히 훈련이 아니고 이거 무슨 어떻게 하면 무릎이 빨리 나가나 하는 대회 같아. <laughs> 보면서 좀 씁쓸하더라고.
그래도 이겼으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으면 되겠네.
아이, 음, 음.
자, 지금 데스매치를 시작하고 있는데 이 세 개 부대가 다 전략이 있었어요. 그쵸?
전략 있죠. 전략 없으면 안 돼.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된다고.
아니, 사트는 전략이 그냥 달리자?
약간 내가 그걸 듣고서 전략회의를 봤는데 약간 무대뽀인가 싶기도 하고, 과정도 중요하지만 어, 결과가 잘 나왔으니까 어, 샷다마우스 하고.
어. 아니, 근데 그것도 전략 중에 하나일 수가 있지.
그치.
왜냐면은 형도 군장 메고 군장 사십 킬로그램짜리 메고 행군도 많이 해보고 했지만 처음에 체력 좋을 때 확실히 간격을 벌려놓겠다 그런 전략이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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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그리고 에스디티는 처음부터 체력 안배를 해서 나중에 상대팀이 낙오자가 있으면 그걸 잡겠다, 그런 전략이었거든. 그걸 들었을 때 sdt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물론 sdt 전략은 칠공칠이나 SART 낙오자가 있을 때 먹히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낙오자가 없으면 먹히지 않는 전략이에요. 군장도 맺고 다 무게가 있고 오르막 내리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힘을 비축해서 나중에 폭발적으로 쓴다?
이거는 짧은 거리면 가능합니다. 근데 한 시간, 한 시간 삼십 분씩 장거리를 봤을 때는 이게 걷거나 살짝 뛰거나 체력 소모는 비슷해요. 그래서 sdt 잘하지만 내가 볼 땐 강준 그분도 아실 거야. 죄책감이 크실 거야. 전략을 잘못 세우지 않았나. 음.
sdt 같은 경우는 전략을 구상하는 데 있어서 판단 미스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네.
그렇죠.
그에 반면에 칠공칠이랑 사트는 처음부터 간격을 확실하게 벌리기 위해서 전력 질주를 한 거고.
음. 에스알티나 칠공칠 전략을 보니까 내리막길에서는 천천히 뛰고 오르막길에서는 걷고. 근데 이 알파원이 봤을 때는 이거는 진짜 이건 내 거다 딱 생각이 들더라고.
아, 형 거야?
어, 내가 나갔으면 자랑이 아니라 제갈량 같은 어, 전략을 짤 텐데
그리고 보면은 SART 같은 경우는 많이 처지는 사람이 없었어, 그치? 아, 전영진 그 팀장이 살짝 힘들어 하긴 했지만 못 갈 정도로 퍼지거나 그러지는 또 않았기 때문에.
힘들어했어. 어. 음, 압도적으로 일 등 들어왔지. 나는 알파원의 개인 생각에는 칠공칠이 나는 잘 못할 줄 알았어. 솔직한 얘기로.
왜 칠공칠이 왜?
배낭 낼 일이 거의 없잖아. 있긴 있지만 아무래도 고기를 먹어본 놈이 더 잘한다고? 아, 행군 쪽이나 이런 걸 많이 안 해봐서 못할 줄 알았는데 되게 의외였어. 썩어도 준치라고. <laughs> 아무튼 대단했어.
그 전편에서 우리 조성호 대원이 좀 실수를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데스매치를 하게 됐잖아. 조성호 대원이 책임감이나 부담감이나 그런 게 좀 컸던 것 같더라고. 통신 교란 장치 하나 들고 막 뛰다가 전영진 팀장이 놓치니까 원 플러스 원으로 양쪽에 한 개씩 들고 막 뛰는데 역시 형이 얘기한 산악구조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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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북한산 산악구조? 거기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근무하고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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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완근이 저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저렇게 들고 뛰면은 전완근이 이제 금방 풀려버려서 나중에는 어 막 손이 막 후달거릴 텐데.
전완근, 어, 여기 장난 아니더라고. 어, 어, 악력이 좋. 어, 그 아시죠? 운동 많이 한 사람들 밥 먹을 때 중풍이 떱니다. 이렇게 많이 하면.
<laughs> 아, 알지.
김작가 알잖아. 주짓수 많이 해봐서. 어, 떱니다. 이렇게.
우리 주짓수 시합 나갔다 오면은 한 경기 뛰고 나면은 막 손 버벌버벌 떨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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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떨어.
어, 다음 경기 뛰어야 되는데. 어, 막 못 잡아, 막 잡을 수가 없어.
어, 뭐, 뭐, 어, 맞아.
그래서 전완근 다 풀려가지고.
어, 어. 입에서 단내 나겠네. 그지, 김 작가?
아니, 이게 촬영이 계속돼서 아마도 몸에 이제 부담감이나 그런 데미지들이 많이 쌓여 있었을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다른 팀보다 지금 이 세 개 부대는 훈련을 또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잖아.
음. 이 조성호 대원이 되게 착합니다, 여러분. 순박한 시골 청년 스타일이야. <laughs> 그래서 나이가 있잖아요? 좀 좋은 배우자 만났으면 좋겠어.
아, 아직 결혼 안 하셨어?
아, 우리 성호는 안 했고, 때가 묻지 않은 이미지?
아, 여자친구 없으셔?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우리 조성호 대원 관심 있으신 여성분들 있으시면 알파원에 연락주세요.
예. 그래? 너무 아까운 인재야.
아, 형, 강창명 대원 눈빛 좀 봐. 역시.
내가 그랬잖아. 칠 점 사라고. 본인도 힘들었을 텐데 표정 관리 하는 거야.
표정이 하나도 안 변해.
관리하는 거지.
형이 알려준 거야.
아, 그럼.
힘들어도 표정 관리해라.
아, 그럼 여유를 갖고.
아, 여유를 갖고.
어, 외유내강이지. 그리고 보니까 이거는 체력이 문제가 아니고 이건 정신력 싸움 같아. 이거는 정신력이에요, 여러분. 체력이 좋고 나쁘고 없어. 어느 시점에 올라가면 다 똑같아. 배터리가 다 되면 그 다음부터는 정신력이야, 무조건.
아니, 형 요거 보면 이제 사트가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하게 됐어.
음. 압도적을 강조하라고, 김 작가.
압도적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강청명 대원이 도착했는데 깃발을 꽂아야 되는데 깃발을 안 꽂고 있어. 왜 안 꽂고 있어?
여러분 보셨죠? 팀장을 기다리는 거지.
그러니까 팀장이 꽂아야 된다.
꽂아, 꽂아야 된다. 이건 내가 먼저 왔어도 팀장이 꽂아야 된다, 이거.
와, 와.
팀장의 위신을, 선배의 위신을 세워주는 거지. 여러분 보셨죠? 제가 맏선임입니다. 제 후임이 두 명 있었어요. 한 명은 축구선수 출신인데 저처럼 그 신부님 한다고 이제 어 이거 하러 이제 어 가셨고, 또 하나는 이 청명인데 내가 코 찔찔 흘릴 때, 똥오줌 못 가릴 때, 어리버리 할 때 내가 업어서 키웠다고.
아, 이거 하러 가셨어? 아,
그 쪽쪽이 물리면서. <laughs>
역시 맞선임의 영향력이 큰 거죠, 그렇죠?
아, 아, 음,
자, 이렇게 해서 결국 데스매치에서 사트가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하고 이어서 칠공칠이 들어옴으로써 에스디티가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여섯 개 부대가 남았네요. 여섯 개 부대가 이제 팔 화에 또 연합으로 팀을 꾸려서 미션을 수행하게 될 텐데, 형, 사트 어떻게 된 거야?
연합.
아니, 사트 뭐 이렇게 인기가 많아?
이제 나뿐만 아니고 여기 같이 촬영하는 다른 특수부대원들 느낀 거지. 사트가 멤버가 아닌 멤버가 괜찮다. 화기애애하다. 개인 개인 능력이 구멍이 없고.
그래서 연합으로 팀을 꾸리려고 할 때 같은 편을 더 하고 싶어 했었는지도 몰라, 그치?
음, 그래서 초이스를 이제 두 팀한테 받은 거지. 근데 결론은 해병대한테 갔어. 근데 개인적인 생각엔 잘한 것 같아. 솔직한 얘기로.
왜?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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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해야지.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물질해야지.
아,
뭐 할 게 뭐 있어. 이제 산악했지, 뭐 체력했지, 해병가 가는 거야 이제. 물론 uddt도 있지만 이 멤버 구성을 봤을 때 해병대가 더 나은 것 같아, uddt보다는. 해병대가 다 나. 으쌰으쌰. 해병대 전후에 봐봐. 몇 기야 용돈도 줘. 기차에서 나 그런 거 봤어.
와, 나 해병대 친구랑 술 먹으러 갔는데 저쪽에서 누가 골!
모르는데.
그러더라고.
응.
친구가 갑자기 막 뛰어가더니 필승 느낌이다! 하니까 갑자기 음, 휴가 나왔어?
응.
예, 그렇습니다! 하니까 지갑을 딱 열더니 녹색 지폐를 대여섯 장을 주는 거야.
꺼,
우리 대학생 때인데.
어. 해병대 하나로?
해병대 하나로. 아, 내가 그거 보고 나는 이제 그때 장교시험 합격해서 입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해병대 갈 걸 그랬나 그 생각도 했었다니까.
아. 음. 어. 아, 나도 그것도 그러고 여기 이제 강철부대 나온 멤버들을 보니까 괜찮아. 능력보다 그 팀의 단합이 중요해.
아, 지금 칠 화 오랜만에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팔 화에서 그 크루즈?
음, 크루즈, 뭐 인질 구출?
인질구출?
음.
뭐 그런 걸 할 거로 예상이 돼, 그치?
음, 맞아, 맞아. 보니까 이거 편에 나오더라고. 그래서 우리 SART 후배들과 HID, 우리 정보사 후배들의 활약이 기대가 돼. 아무튼 알파원의 강철부대 시즌투 칠 화 리뷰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알파원이었습니다.
김 작가였습니다.